아, 이렇게 하나 보다. 머리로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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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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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와! 공 잃어버렸어! 아우! <laughs> 아니, 자꾸 누가 내 머리 위에 있냐고. 와, 공 잘 지키시고요. 자, 침착해, 침착해. 어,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공 벌써 하나 없어졌어. 자, 인간은 많은데 공이 없으니까 잘 보면 돼요. 자, 세 개, 세 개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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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다, 다, 다 뜨게.
뭐야? 뭐야? 아, 공 하나 남았는데. 아, 이거 왜 이리 웃기지?
우리 못 움직이니까 다 움직이세요. 우리 밟아요.
<laughs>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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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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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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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우주로, 우주, 우주. 어?
어.